It starts with an itch and a tingle, and then it builds and expands. And suddenly, all at once, my legs won't let me stand. I scratch till my fingers go numb, but my skin never bleeds. A silent accomplice waits and feeds when I'm asleep. There's something that lives inside me. I promise I never let it in. Oh, it grows and divides inside me. It's making a home beneath my skin.
2016 패션 신진 디자이너 스타트업 육성 공모전에 참여하게 됐는데요. 참여하신 동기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는 제 브랜드를 준비하고 있는 와중에 우연찮게 이게 알게 돼가지고 참여하였는데요. 이게 신진 디자이너를 뽑는 거기도 하고 제가 새로 시작하는 신진 디자이너인 입장이기 때문에 딱 적합하다고 생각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
예, 그러면 이 공모전을 통해서 뭐 얻은 점이라든가 뭐 좋은 점 있다면,
사실 저는 학교를 졸업하고 처음 이렇게 공모전에 나오게 된 건데 다른 디자이너들은 어떻게 준비를 하고 옷을 만들어 가는지 이런 점도 알 수 있었고요. 서로 다른 디자이너들을 만나면서 교류하는 부분도 많이 있었고요. 사람들 만나는 거에 대한 큰 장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.
앞으로 이 공모전을 목표로 해서 이 계기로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있으시다면,
제 브랜드가 성장해 나갈 수 있는 발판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한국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중국, 아시아를 발판으로 서구권, 미국, 유럽 쪽에도 진출할 수 있는 그런 큰 브랜드가 되었으면 합니다.
그리고 앞으로 이 서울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이 공모전을 계기로 그 이후에도 지원했으면 하는 게 있으시다면,
저희 디자이너들이 제일 부담되는 게 그 재고나 아니면 제작했을 시에 봉제 비용이 굉장히 부담이 많이 돼요. 근데 이거는 물량 확보만 되면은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바이어들을 연결해준다던가 아니면 팝업 스토어에 들어갈 수 있도록 지원을 해준다던가 하는 식으로 지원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리고 지금 패션 공부를 하고 있는 후배들에게 한 말씀.
되게 힘든 거 많이 <laughs> 아는데 열심히 끝까지 하면 좋은 결과 있으리라 생각하고요. 또 아시아의 중심이 한국이 되어가고 있으니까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화이팅!
It starts with an itch and a tingle, and then it builds and expands. And suddenly, all at once, my legs won't let me stand. I scratch till my fingers go numb, but my skin never bleeds. A silent accomplice waits and feeds when I'm asleep. There's something that lives inside me. I promise I never let it in. Oh, it grows and divides inside me. It's making a home beneath my skin. Oh.